볼까요? 보겠습니다. 큐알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매수가가 16,880원에 비중 15%입니다. 매수 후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. 손절해야 하나요? 라고 하셨습니다. 큐알티 한번 볼까요? 오늘 0.41% 상승분을 좀 반납하면서 마감을 했네요. 12,390원에 종가 형성을 했습니다. 16,000원대. 아, 17,440원에 11월 11일에 올라갔었는데 아마 그 다음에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해서 들어가셨다가 계속해서 파란색의 음봉을 맞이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오늘 요 빨간색, 요 희미하지만 빨간불을 켜낸 거를 좀 의미 있게 봐도 될까요? 어떻게 보세요?
매수 후에 이제 빠지는 종목 너무나도 이제 속상한 이런 <laughs> 느낌인데요.
네.
68,800원이면은 최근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도 거의 뭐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뭐 기존에 매수하신 거면은 뭐 더 고통스러우셨겠지만 최근에 굉장히 뭐 상심이 좀 크셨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쓱 봤는데 12,000원 구간은 기존에도 한번 지켜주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켜만 준다면은 반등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뭐 신뢰성 평가하는 기업인데 뭐 불량률이나 이런 부분은 뭐 당연히 다 우리가 봐야겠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요 종목에 대해서 이제 뭐 간혹 이제 관심 갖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장대양봉 하나 세워주고 거래대금 실어주고 이래야지 관심 가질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힘이 아직 안 들어왔다. 그런데 오늘 뭐 최근에 SK하이닉스 힘내기 시작하고 뭐 한미반도체도 제가 이제 쓱 보니까 좀 움직이고 뭐 ISC나 이런 반도체 관련주도 움직이는 거 보면은 조만간 한 번 정도는 빠져나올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때 탄력적으로 해서 빠르게 이 매수가까지 올라오느냐 아니면은 오래 걸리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이 기업 내용보다는 기술적으로 들어가신 것 같은데 한번 이렇게 탁 올라올 때 편승하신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<laughs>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이번에 빠져나올 수 있게 되면은 16,000원 위쪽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거기서 그냥 정리하시고 기업 내용을 그래도 최소한의 것은 좀 보고 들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빠져나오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시간 얼마나 걸리냐 차이지 뭐 빠르면은 올해 안에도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